생사윤회는 우주에서 영원한 수수께끼이며 중생들의 마음속에서 떠나지 않는 당혹스러운 문제이다. 사람이 죽은 후에 정말 인간계에 7일 동안 머무는가? 이 7일은 과연 죽은 자의 맴돌민가? 아니면 산자의 기다림인가? 부처님의 지혜의 빛은 생사 사이의 어둠을 비추어 이 7일 뒤에 숨겨진 깊은 천리를 드러내어 우리에게 깨달음으로 가는 길을 안내하였다. 이것은 단지 돌아간 이들의 안식처에 관한 것만이 아니라 살아있는 이들의 수행과도 관련이 있으며 우리가 어떻게 바른 마음으로 무상함에 마주하고 자비로운 마음으로 중생을 이롭게 할 것인가에 관한 것이다. 부처님께서 주목하신 시대의 왕사성은 번화하고 분주하였으며 사람들은 끊임없이 오가고 있었다. 번영의 이면에는 생사에 대한 끝없는 혼란이 숨어 있었다. 사람들은 오욕육사에 빠져 명리를 쫓으면서 생명의 본질을 간과하고 죽음에 대해 두려움과 불안을 가득 안고 있다. 가설존자, 부처님의 열대 제자 중 한 명으로 고행의 길을 걸으며 민중 속에 깊이 들어가 수많은 생사 이별의 장면을 목격하였다. 그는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죽은 자가 죽은 후 7일 동안 인간 세계에 머문다고 믿는 것을 알게 되었고 이것을 이해할 수 없었다. 왜 7일인가? 이 7일은 고인에게 또 무엇을 의미하는가? 이 7일은 불교의 사성제, 팔정도와 같은 핵심 교리와 관련이 있는가? 가섭존자가 관찰한 바에 따르면 임종자의 상태는 각양각색으로 평안한 자도 있고 두려워하는 자도 있으며 미련을 버리지 못하는 자도 있다. 더 해괴한 것은 어떤 사람은 평생 착한 일을 하면서도 임종할 때 고통을 겪고 어떤 사람은 착한 법을 닦지 않았음에도 임종할 때 평온하고 안락하다는 점이다. 이 속에 도대체 어떤 인과관계가 숨겨져 있을까? 업력과 인과응보의 법칙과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는가? 이는 임종자의 정념과 망념과 관련이 있습니까? 한번 가사존자는 탁발할 때 한 가정을 만났는데 그 집에 고귀하고 존경받는 노인이 방금 세상을 떠났다. 노인은 생전에 불법을 갈망하였으나 병고에 시달려 뜻을 이루지 못하였다. 가족들은 가사존자를 간절히 청하여 노인을 위해 법문을 베풀어 주기를 바랐으며 그가 저승에서도 부처님의 법인인 가르침을 받을 수 있기를 희망하였다. 이 일은 가섭존자의 마음을 깊이 움직였으며 그는 중생들이 생사에 대해 겪는 혼란과 불법이 고인들에게 가지는 중요성을 깊이 느꼈다. 그는 임종이 단지 시작일 뿐임을 깨달았고 더 중요한 것은 생전에 평소에 불법을 배우고 실천하는 수행임을 알았다. 불교 우주관에서 생명은 단순한 일직선적인 과정이 아니라 끝없는 윤회의 순환이다.
죽음은 종말이 아니라 중음신으로 들어가는 과도기이다. 중음신은 전생과 내생 사이에 존재하는 상태로 고인이 이 기간 동안 다양한 시험과 선택을 겪게 된다. 7일이라는 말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우주운행의 일정한 법칙을 내포한 것이며 군주의 의식 전환에 있어 중요한 시기이다. 이 7일은 왕이 자신의 일생을 다시 돌아보는 기회이며 집착을 내려놓고 해탈로 나아가는 계기입니다. 그는 생사의 갈등이 단지 그의 개인적인 의문일 뿐만 아니라 모든 중생이 함께 지닌 마음의 매듭임을 깊이 이해하고 있었다. 다년간의 수행 경험은 그에게 인생에서 겉보기에는 단순해 보이는 많은 것들이 깊은 진리를 담고 있음을 일깨워 주었다. 그가 휴식하는 고행 수행처럼 겉으로는 신체의 신통력이지만 사실은 마음의 진화이다. 망자는 7일 동안 머무르는데 이는 단순한 시간 개념처럼 보이지만 그 이면에는 우주의 운행 비밀이 숨겨져 있으며 12연기의 순환과 복잡하게 연결되어 있다. 장기간의 관찰을 통해 가사존자는 돌아가신 분의 가족이 보이는 태도와 행동이 돌아가신 분의 행방에 영향을 미치는 것처럼 보인다는 것을 발견하였다. 어떤 가족들은 친지가 돌아가신 후에도 엄숙하고 근엄한 태도를 유지하며 경전을 독송하고 불자를 염송합니다. 고인은 이 평화로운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떤 가족들은 크게 울고 소란을 피우며 슬픔에 잠기기도 하는데 이는 오히려 망자의 마음을 흔들어 평화를 어렵게 한다. 이로 인해 가섭존자는 이 7일 동안 망자의 의식이 여전히 깨어 있어 인간 세계의 모든 것을 인지할 수 있음을 깨달았다. 이는 불교의 유식 사상과 상통하며 의식이 우리가 세상을 인식하는 기초를 이루고 있다. 육신이 소멸해도 의식은 여전히 존재하며 우리의 경험에 영향을 끼친다. 만약 정말 그렇다면 이 7일은 단순한 기다림의 시간이 아니라 중요한 전환기가 될 것이다. 왕이 집착을 내려놓을 수 있는지, 불법의 가르침을 받을 수 있는지는 그의 미래 운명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다. 이 7일은 산자가 죽은 자를 위해 공덕을 쌓아 그가 선도에 왕생하도록 돕는 중요한 시기입니다. 가야 존자는 이러한 의문을 품고 조용한 오후에 부처님께서 머무르시는 지원정사에 찾아왔다. 가야 존자는 붓다 앞에 나아가 공손히 여주었다. 석존이시여, 제게 의문이 있습니다. 부디 깨우쳐 주시길 청합니다. 제자는 자주 남의 말을 듣습니다. 돌아가신 분들은 세상을 떠난 후 일주일 동안 이승에 머문다고 합니다.
이것이 사실인지 알 수 없다면, 만약 사실이라면 그 이유는 무엇인가? 부처님께서는 가섭존자를 자비롭게 바라보시며 생사 문제의 중요성을 깊이 아셨다. 이것은 개인의 해탈 문제일 뿐만 아니라 모든 중생계의 윤회 법칙과도 관련이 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죽음은 끝이 아니라 또 다른 시작이다. 이 과정을 이해하는 것은 중생이 생사에 어떻게 대처할 것인가를 지도하는 데 중요한 의미를 갖는다. 이 7일은 돌아가신 이와 살아있는 이 사이의 마지막 연결이며 살아있는 이가 불법으로 돌아가신 이를 이롭게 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입니다. 가사존자는 계속해서 물었다. 석존이시여, 이 7일은 돌아가신 분들에게 어떤 의미입니까? 그들은 어떤 과정을 거쳐야 합니까? 이 문제는 생사전환의 핵심 비밀을 건드립니다. 이 7일이 오온이 모두 공하다는 지혜와 관련이 있는지, 돌아가신 분이 색, 수, 상, 행, 식의 허망함을 꿰뚫어보고 자기 자신에 대한 집착을 내려놓을 수 있는지 여부입니다. 부처님은 가야 존자를 바라보시며 천천히 말씀하셨다. 이 7일은 돌아가신 분들에게 매우 중요하다. 왜 어떤 사람들은 평생 선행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죽은 후에 좋은 곳으로 왕생하지 못하는지 너는 알고 있느냐? 가야 존자는 계속해서 질문하려던 참이었는데 그때 갑작스러운 소란이 밖에서 들려왔다. 부처님은 잠시 기다렸다가 밖이 조용해지자 다시 말씀하셨다. 왕자는 이 7일 동안 7 곱하기 7의 49일 중 첫 번째 관문을 통과해야 한다. 이 7일은 단순한 시간 구간이 아니라 중요한 전환점이다. 이 7일은 왕자의 업력이 나타나는 결정적인 순간이며 선악의 씨앗이 꽃피고 열매 맺는 시기입니다. 이 7일 동안 왕은 세 가지 중요한 단계를 겪게 된다. 첫 번째 단계는 회상입니다. 그들은 자신의 일생을 되돌아보며 생전에 지은 여러 선업과 악업의 업성을 살펴봅니다. 선업은 빛과 같고 악업은 그림자와 같아 돌아가신 이의 마음속에 서로 엉켜 드러난다. 이는 불교의 업경설과 일치하며 돌아가신 분은 평생 행한 선악의 과보를 명확히 보고 숨길 곳이 없다. 두 번째 단계는 버림이다. 인간 세계에 대한 집착을 놓는 법을 배워야 한다. 가족애, 사랑, 재물, 명예, 생전에 집착했던 모든 것은 눈앞의 구름과 같아 결국에는 가져갈 수 없다. 이는 왕이 무상의 지혜를 사용하여 모든 사물이 변함을 이해하고 영원히 변하지 않는 존재가 없음을 깨닫는 것을 필요로 한다. 세 번째 단계는 선택하는 단계로 다음 생의 행로를 준비해야 한다.
생전에 지은 업보에 따라 왕은 서로 다른 선택을 맞이하게 되며 선한 길로 태어나거나 악한 길로 떨어지게 된다. 이는 고인의 생전 수행과 선악업의 축적에 달려 있습니다. 죽은 자는 육체를 떠났지만 의식은 오히려 더욱 명료해졌다. 그들은 가족의 일거수일투족을 볼 수 있고 친지들의 울음과 기도를 들을 수 있다. 이때 가족의 행동은 돌아가신 분의 마음 상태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 가족이 크게 울고 소란을 피우며 슬픔에 잠기면 돌아가신 분이 집착하여 이 세상에 묶여 편안히 떠나지 못하게 된다. 가족이 경전을 독송하고 부처님께 절하며 청정한 염력으로 돌아가신 분의 복을 빌면 돌아가신 분이 집착을 놓고 안심하여 왕생할 수 있도록 도울 수 있습니다. 이는 불교의 공업사상을 반영하며 생자와 사자 사이에 상호 영향을 미치는 관계가 존재함을 나타낸다. 생자의 행위는 고인의 운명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 가섭존자는 물었다. 죽은 이가 이 7일 동안에 가장 필요로 하는 것은 무엇인가? 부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가장 필요한 것은 정, 정, 과 해, 해 라고 하셨다. 정이란 마음이 외부의 방해를 받지 않고 청명함을 유지하는 것이다. 망자가 중음신 단계에서는 여러 가지 환상에 쉽게 혼미해지므로 오직 마음의 평정을 유지해야만 진상을 명확히 볼 수 있다. 이는 돌아가신 분이 휴식과 선정을 통해 마음의 동요를 가라앉히고 집중과 명상으로 평화를 이루도록 해야 합니다. 해란 생사의 진상을 명확히 깨달아 환상에 미혹되지 않는 능력이다. 왕자는 이해해야 한다. 죽음은 끝이 아니라 윤회의 시작임을. 오직 자신에 대한 집착을 내려놓을 때만이 생사를 초월할 수 있다. 이는 왕이 반야의 지혜를 활용하여 만물의 허망한 본질을 꿰뚫어보고 공성을 증득해야 한다. 이것이 우리가 군왕을 위해 경전을 독송하며 초월하는 이유인데 이는 그들이 정의 이력을 얻도록 돕기 위함입니다. 경전을 독송함으로써 망자의 심식을 정화시켜 음욕을 멀리하고 선한 마음을 일으킬 수 있다. 초도를 통해 왕자를 밝은 길로 인도하여 윤회의 고통에서 벗어나게 할 수 있습니다. 경전을 읽는 내용은 순수토법문과 관련된 경전이 가장 좋으며 예를 들어 아미타경, 왕생주 등이 있습니다. 이를 통해 왕이 서방극락세계에 왕생할 것을 발원하도록 인도합니다.
음양 두 세계는 겉으로는 단절된 것 같으나 실제로는 서로 통한다. 살아있는 사람은 왕자를 볼 수 없으나 왕자는 살아있는 사람을 볼 수 있다. 살아있는 자는 죽은 자가 이미 떠났다고 생각하지만 죽은 자는 여전히 곁에 맴돌고 있다. 이것이 바로 내가 자주 생사를 쉽게 여긴다고 말하는 이유이다. 생사는 단지 형태의 변화일 뿐 본질에는 차별이 없다. 생과 사는 모두 생명의 긴 강줄기 속 한 고리로서 서로 의존하며 상호 전환한다. 이는 불교의 법신 사상과 관련이 있으며 법신은 생사, 생사를 초월하여 영원히 존재하는 것이다. 부처님께서 이어 말씀하셨다. 일곱 날과 일곱 밤 동안 고인은 반드시 업력에 이끌려 다음 생으로 나아가야 한다. 생전에 쌓은 선업이 많으면 선한 곳으로 태어나 복을 누리게 된다. 만약 악업이 깊으면 이는 악도에 떨어져 고통을 겪게 된다. 이것이 인과응보의 진실이며 그림자가 따라다니듯 조금도 어긋남이 없다. 이는 불교의 육도윤회 이론을 반영한 것으로 중생들은 자신의 업력에 따라 천도, 인간도, 아수라도, 지옥도, 악귀도, 축생도에서 윤회하게 된다. 그러나 이러한 배치조차도 대자대비의 표현이다. 망자의 7일의 시간을 주는 것은 그들에게 마음을 돌릴 기회를 주는 것이다. 이 7일 동안 만약 맑은 마음을 한 번이라도 일으키고 지난 죄업을 참회하며 선행을 서원을 세운다면 미래의 운명을 변화시킬 수 있다. 악업이 깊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진심으로 참회하면 죄업이 경감되고 미래의 고통도 덜어질 수 있다. 이것은 불교의 참회법문을 나타내며 진심 어린 참회를 통해 업장을 소멸하고 마음을 정화할 수 있다. 가설 존자는 다시 물었다. 세존이시여, 우리 살아있는 사람들은 생사를 어떻게 바라보아야 합니까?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생사는 인생의 자연스러운 법칙이니 지나치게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 중요한 것은 살아있는 동안 선업을 많이 쌓고 복과 지혜를 많이 닦는 것입니다. 선행을 쌓고 덕을 베푸는 것은 자신에게 복을 쌓을 뿐만 아니라 고인을 위한 더 나은 조건을 창조할 수 있다. 임종 시에 정념을 유지하고 마음속에 자비와 지혜가 충만하며 7일간의 선업이 인도하면 선한 곳에 태어날 수 있다. 이는 평상시 휴식을 소홀히 하지 않으며 계율을 지키고 인욕하며 정진하고 선정하며 반야의 육바라밀을 닦아 불도가 될 자양분을 쌓아야 한다.
항상 명심하라. 끊임없이 청정한 마음을 유지하며 실을 식별하고 명확히 깨닫는 것이 생사를 초월하는 근본 도리이다. 임종 때가 되어서야 수행을 생각하지 말고 평소에 바른 지혜와 바른 견해를 길러야 한다. 모든 것은 인연과 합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무상하게 변한다는 것을 이해하고 어떤 것에도 집착하지 말아야 한다. 자비심을 길러 모든 중생을 사랑하며 그들이 고통에서 벗어나 행복을 얻도록 돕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해서 생사를 겪어야 하는 때에야 비로소 침착하게 대처할 수 있으며 두려움에 지배당하지 않는다. 이는 우리가 염처를 배우고 몸의 불결함을 관찰하며 수가 고통임을 관하고 마음의 무상함을 관하며 법이 무아임을 관하여 이에 자신의 집착을 깨뜨려야 함을 의미한다. 죽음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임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죽음을 긍정적인 마음가짐으로 대하며 그것을 새로운 시작의 기회로 삼아야 합니다. 우리는 한정된 생명을 이용하여 무한한 가치를 창조해야 합니다. 자신을 위해서도, 타인을 위해서도, 그리고 온 세상을 위해서도 빛과 희망을 가져다 주어야 합니다. 이는 우리가 보리심을 발하여 대원을 세우고 모든 중생을 제도하여 무상보리를 성취하도록 해야 함을 의미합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들은 가설존자는 깊은 깨달음을 얻었고 생사에 대한 비밀을 이해했으며 왜 7일 동안 고인을 위해 경전을 독송하여 초월을 기원하는지를 알게 되었다. 이것은 단순한 형식이 아니라 죽은 이가 해탈을 얻도록 돕는 중요한 인연이다. 부처님께서 마지막으로 말씀하시기를 만약 오늘 당신이 묻는 이 질문은 단지 돌아가신 분의 행방에 관한 것만이 아니라 생명의 진리에 관련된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모두가 이해하길 바랍니다. 생사윤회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죽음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살아있는 동안 선업을 쌓고 지혜를 길러야 한다. 이렇게 함으로써 생이든 사든 항상 청정심을 유지하며 경계에 의해 동요되지 않는다. 이번 설법은 가섭존자의 의문을 풀어주었을 뿐만 아니라 자리에 있던 다른 제자들에게도 생사에 대한 새로운 깨달음을 주었다. 그들은 깨달았다. 생사 사이에 장벽이 있지만 수행을 통해 결국 생사를 초월하여 궁극적인 해탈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을 그들은 깨달았다. 진정한 수행은 생사를 회피하는 것이 아니라 생사를 직면하고 생사 가운데 마음의 성품을 연마하여 마침내 열반을 증득하는 것이다. 이후로 이 망자의 7일에 관한 설법은 불교에서 중요한 교리 중 하나가 되어 후세 사람들이 생사에 대해 더 깊이 있는 인식과 이해를 갖게 되었다. 그것은 우리에게 생명을 소중히 여기고 정진하며 자신과 타인을 위해 더 아름다운 미래를 창조하라고 일깨워줍니다.
그는 우리에게 공성의 지혜로 모든 사물의 허망한 본질을 꿰뚫어보고 자비로운 마음으로 모든 중생을 사랑하며 마침내 무상보리를 성취할 것을 일깨워줍니다. 생사윤회는 마치 긴 여행과 같아 우리 모두는 그 여정의 행자이다. 이 여정에서 우리는 때로 길을 잃고 시련을 겪을 수 있지만 마음속에 부처님의 가르침이 있으면 앞으로 나아갈 길을 찾을 수 있고 모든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자성이 본래 청정하다고 굳게 믿기만 하면 어떤 상황에서도 마음의 평정과 광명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 지혜의 빛으로 생사의 길을 밝히며 윤회의 고통을 초월하여 궁극적으로 깨달음의 저편에 도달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유한한 생명 속에서 무한한 가치를 창조하여 자신과 타인, 그리고 온 세상의 빛과 희망을 가져다 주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가 임종할 때 마음에 걸림이 없고 평안히 안락하며 선한 곳으로 왕생하여 계속해서 수행을 이어가 무상의 부처님 깨달음을 이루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가 서방 극락정토로 왕생할 서원을 세우고 아미타불님의 인도로 윤회의 고통에서 영원히 벗어나기를 바랍니다. 생사 사이에는 결코 넘을 수 없는 큰 강이 아니라 깨달음의 문으로 통하는 열쇠가 있다. 우리가 진정으로 생사의 진실을 깨달을 때 두려움과 집착을 내려놓고 평정한 마음으로 삶의 모든 단계를 마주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제법의 공성상, 즉 생멸 없음, 부정함과 청정함이 없음, 증가와 감소가 없음을 이해하게 되면 모든 대립과 차별을 초월하여 진정한 자유와 해탈을 증득할 수 있다. 우리가 모두 불법의 인도하에 생사의 본질을 명확히 보고 윤회의 속박을 초월하여 궁극적으로 영원한 평화와 기쁨을 얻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 보리심을 원동력으로 삼아 정진하며 모든 중생에게 이익을 주고 함께 깨달음의 길을 걸어가길 바랍니다. 아미타불. 모든 중생들이 고통에서 벗어나 행복을 얻기를 바랍니다.